머니 트렌드 이공이사. 청룡의 해인 이천이십사 년은 위기와 기회가 공존하는 한 해가 될 것이라 믿습니다. 모두가 불안과 절망을 말할 때도 투자자는 믿음과 희망을 갖고 부를 얻을 기회를 찾아냅니다. 여러분에게도 머니 트렌드 이천이십사가 지금보다 더 좋은 삶을 위한 부의 인사이트를 얻는 시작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가을. 저자 정태익. 일 장 경기 바닥의 종말, 중금리의 서막이 열린다. 이천이십삼 년 한국 경제를 한 문장으로 묘사하자면 경기 바닥을 경과했다 라고 볼 수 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고금리 시대가 끝나고 중금리 시대가 올 것으로 보인다. 한국이나 미국 등 주요 국가의 물가 상승 압력이 점차 완화되고 있어 이들 중앙은행의 금리 인상이 중단될 것이라 기대되기 때문이다. 첫 번째 구조적 요인은 글로벌 노령화이다. 돈이 많은 선진국 노인이 늘어나 경제 전체적으로 자금 공급을 늘릴 것으로 예상된다. 두 번째는 선진국을 중심으로 총요소 생산성, Total Factor Productivity, 즉 노동 자본뿐만 아니라 근로자의 능력과 기술까지 포함한 복합적 경제 성장률이 꾸준히 향상되고 있다는 점이다. 정보통신에서 바이오, 에이아이로 이어지는 강력한 혁신이 제품 생산 단가를 떨어뜨리고 이것이 다시 물가 압력을 떨어뜨릴 것으로 예상된다. 다만 예전처럼 제로금리로 돌아갈 것이냐는 질문에 대해서는 no라고 답해야 할 것 같다. 참고로 중금리가 왔다는 건 골디락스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는 말과 같다. 골디락스란 영국의 전래동화 골디락스와 곰 세 마리에 나오는 금발머리 소녀의 이름이다. 골디락스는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상황에 여러 번 놓이는데 그때마다 항상 적당한 것을 선택한다. 소녀는 뜨거운 수프와 차가운 수프, 그리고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수프 중에서 마지막 수프를, 너무 딱딱한 침대와 너무 부드러운 침대, 딱 적당한 침대에서 마지막 침대를 선택한다. 즉 골디락스란 가장 이상적인 상태이자 좋은 시기라는 뜻이다. 인플레가 이 내지 삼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경제가 성장하면 국가 부채에 대한 공포심이 완화된다. 투자에 대한 대안도 늘어나기 때문에 앞으로 중금리 시대는 잔잔하게 좋은 시기라고 볼 수 있다.
이천이십 년처럼 V자 변동으로 확연하게 좋아지지는 않겠지만 말이다. 미국 대선과 한국 총선에 주목하라. 한국 경제는 미국의 영향을 많이 받으므로 우리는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에 주목해야 한다. 만일 트럼프가 승리한다고 가정하고 앞으로의 정책을 예상해 본다면 첫 번째, 기존 바이든 행정부의 산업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할 가능성이 높다. 특히 리쇼어링, 즉 생산비와 인건비 절감 등을 위해 미국 내에서는 제조업의 회귀를 촉진하는 다양한 법안 등이 더욱 강화될 가능성이 크다. 두 번째, 환경정책은 점차 후퇴하는 게 불가피할 것이다. 트럼프를 지지하는 싱크탱크 에이에프피아이, America First Policy Institute, 즉 미국 우선정책연구소는 지난 오바마 행정부의 탄소 배출량 감축 정책이 십 년간 미국의 경제 성장률을 육 퍼센트포인트나 떨어뜨리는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왔다고 주장한 바 있다. 물론 이들의 주장이 그대로 차기 정부에 반영될지 그 여부는 불투명하지만 바이든 정부의 환경정책이 그대로 이어지기는 쉽지 않을 전망이다. 세 번째, 대중 정책이 더욱 강경해질 가능성이 높다. 중국 기업인 틱톡이나 공자학원, 즉 중국 정부가 중국 문화와 사상을 전파하며 영향력을 강화하고자 세계 각 나라에 설립한 기관, 각종 프로젝트에 대해 전면적으로 금지하거나 추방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뿐만 아니라 중국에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기업에 대한 보복까지도 검토될 수 있다. 중국으로선 쓴맛을 볼 수 있지만 이는 한국 입장에선 기회이자 도전이 되는 청신호다. 한국의 대중교역 비중이 높다 보니 트럼프 정부의 강경한 대중정책은 문제가 될 수 있다. 대신 바이든 행정부가 추진한 리쇼어링 정책이 트럼프 행정부에서 더욱 강화되는 것은 미국으로의 수출이 급격히 증가할 계기가 될 수도 있다. 따라서 이 부분에 대한 대비를 지금부터 해야 할 필요가 있다. 트럼프가 아닌 바이든이 다시 승리한다고 가정해본다면 기존 정책의 기조를 유지하려 할 것이다. 대표적으로 리쇼어링과 환경정책, 그리드 투자, 전력 인프라 산업 등이 있다. 다만 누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적대적인 대중 정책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이천이십삼 년 경제 전망을 돌이켜볼 때 가장 잘 맞은 전망은 인플레이션이 완화되리라는 것이다. 그러나 가장 크게 틀린 전망은 미국 연준, 즉 연방준비제도이사회, 미국 중앙은행의 통화정책에 대한 것이다. 이천이십삼 년에 금리는 인하되지 않았다. 왜 연준은 금리 인상을 멈추지 않을까?
그 답은 바로 경기가 좋기 때문이다. 즉, 인플레이션이 완화되는 가운데 노동시장의 여건마저 개선되고 있는 이른바 골디락스 현상이 벌어지는 중이다. 연준 입장에서는 금리를 인상하고 인플레이션을 잡는 과정에서 불황을 감내할 결심이었지만 노동시장이 견조한 모습을 보이자 금리를 서둘러 인하할 이유를 찾기 힘들어졌다. 더 나아가 주택시장마저 강력한 상승세를 보인 것도 연준의 금리 인상을 지속시키는 원인으로 작용했다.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칠 퍼센트를 넘어섰는데도 주택가격이 상승하니 연준 입장에서 이천팔 년 같은 부동산 버블 위험을 경계하지 않을 수 없다. 따라서 노동시장의 지표가 빠르게 악화되지 않는 한 이천이십삼 년 중 금리 인하는 힘들어졌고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나 금리 인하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으로 보인다. 새로운 강자 중국의 미래는 어떠할까? 이천 년대처럼 중국의 경제 성장 덕분에 한국 또한 성장하던 시기는 끝났음을 인정해야 한다. 중국으로의 수출이 어려워진 이유는 두 가지 때문이다. 첫 번째는 중국의 변화로 이천이십일 년 공동부유 정책 시행 이후 중국에서 번 돈을 해외로 가져나가는 일이 어려워졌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헝다그룹 및 앤트그룹 사태다. 중국 정부가 부당하게 번 돈이라는 딱지를 붙이는 순간 중국의 가장 유력한 기업가도 버틸 수 없었다. 이는 외국인 입장에서 중국에 대한 투자를 줄일 수밖에 없는 요인으로 작용하며 앞으로 한국 기업이 중국에서 공격적인 비즈니스를 펼칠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볼 수 있다. 미국의 대중 경제 봉쇄 정책도 문제 유발의 요인이다. 특히 중국의 대만 침공 위험이 현실화되는 중인데 전 세계 공급 사슬망의 전면적인 재편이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된다. 반도체뿐만 아니라 디스플레이, 스마트폰 등 주요 전자제품을 중국에서 조립, 가공, 생산하는 데 따르는 위험은 앞으로 지속해서 높아질 것이기에 세계 주요 기업의 탈중국은 피할 수 없는 미래다. 따라서 아직도 중국 비중이 높은 기업들은 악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 한국은 이런 변화의 흐름에 맞춰 탈중국을 가장 빠르게 추진하는 나라 중 하나다. 이는 한국 수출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요인이지만 대신 미국 등 선진국을 향한 수출이 늘어나게 되기에 전체적으로 평가하자면 제한적 악재가 되리라 생각된다. 제한적이란 표현을 쓴 이유는 중국이 스마트폰과 이차전지 그리고 반도체에서 가장 강력한 경쟁자로 부상되는 흐름에서 글로벌 공급 사슬망의 탈중국 흐름이 꼭 부정적 영향만 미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이다.
따라서 중국은 앞으로 예전 같은 강력한 성장세를 지속하기 힘들 것이며 그 영향력도 크게 제한될 것이다. 이 책은 김도윤 작가, 정태익 작가, 홍춘욱 박사 등 각 부문별 전문가 여덟 명의 공저로 쓰인 책입니다. 소개드린 일 장의 내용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 장의 저자 홍춘욱 씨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중금리 시대가 도래하고 골디락스 현상이 벌어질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는 글로벌 노령화, 총요소 생산성의 향상, 지정학적 리스크 등의 요인들에 의해 인플레 압력이 하락하고 경제 성장이 안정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의 금리 인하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이루어질 것이라고 예상하며 이에 따른 자산시장의 변화에 대비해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미래에 대해서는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제삼 장의 내용인 부동산의 위기를 새로운 적기로 만들다에 대해서 다룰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